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요셉은 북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자기의 모든 시종들 앞에서 그만 모두들 물러가라고 소리쳤다. 주위 사람들을 물러가게 하고 요셉은 드디어 자기가 누구인지를 형제들에게 밝히고 나서 한참 동안 울었다. 그 울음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밖으로 물러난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들리고 바로의 궁에도 들렸다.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다고요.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으나 놀란 형제들은 어리둥절하여 요셉 앞에서 입이 얼어붙고 말았다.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하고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하니 그제야 그들이 요셉 앞으로 다가왔다. 내가 형님들이 이집트로 팔아넘긴 그 아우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흉년이 든 지 이태가 됩니다. 앞으로도 5해 동안은 밭을 갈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온 집안의 최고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이제 곧 아버지께로 가셔서 아버지의 아들 요셉이 하는 말이라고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저를 이집트 온 나라의 주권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지체하지 마시고 저에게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고센 지역에 사시면서 저와 가까이 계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버지의 여러 아들과 손자를 거느리시고 양과 소와 모든 재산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흉년이 아직 5해나 더 계속됩니다. 제가 여기에서 아버지를 모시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안과 아버지께 딸린 모든 식구가 아쉬운 것이 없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여쭈십시오. 지금 형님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요셉임을 형님들이 직접 보고 계시고 나의 아우 베냐민도 자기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형님들은 내가 이집트에서 누리고 있는 이 영화와 형님들이 보신 모든 것을 아버지께 다 말씀드리고 빨리 모시고 내려오십시오. 요셉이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얹어안고 우니 베냐민도 울면서 요셉의 목에 매달렸다. 요셉이 형들과도 하나하나 다 입을 맞추고 부둥켜 안고 울었다. 그제야 요셉의 형들이 요셉과 말을 주고받았다. 요셉의 형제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전해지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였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그대의 형제들에게 나의 말을 전하시오. 짐승들의 등에 짐을 싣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그대의 부친과 가족을 내가 있는 곳으로 모시고 오게 하시오. 이집트에서 가장 좋은 땅을 드릴 터이니 그 기름진 땅에서 나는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고 이르시오.
그대는 또 이렇게 나의 말을 전하시오. 어린 것들과 부인들을 태우고 와야 하니 수레도 이집트에서 여러 대 가지고 올라가도록 하시오. 그대의 아버지도 모셔오도록 하시오. 이집트 온 땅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땅이 그들의 것이 될 터이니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미련 없이 버리고 오라고 하시오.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바로가 하라는 대로 하였다. 요셉은 바로가 명령한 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여러 대 내주고 여행길에 먹을 것도 마련하여 주었다. 또 그들에게 새 옷을 한 벌씩 주고 베냐민에게는 특히 은돈 300세겔과 옷 5벌을 주었다. 요셉은 아버지에게 드릴 또 다른 예물을 마련하였다. 이집트에서 나는 귀한 물건을 수나귀 10마리에 나누어 싣고 아버지가 이집트로 오는 길에 필요한 곡식과 빵과 다른 먹거리는 암나귀 10마리에 나누어 실었다. 요셉은 자기 형제들을 돌려보냈다. 그들과 헤어지면서 요셉은 가시는 길에 서로들 탓하지 마십시오 하고 형들에게 당부하였다. 그들은 이집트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렀다. 그들이 야곱에게 말하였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습니다. 이집트 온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야곱은 정신이 나간 듯 어리벙벙하여 그 말을 곧이 들을 수가 없었다. 그러나 요셉이 한 말을 아들들에게서 모두 전해 듣고 또한 요셉이 자기를 데려오라고 보낸 그 수레들을 보고 나서야 아버지 야곱은 비로소 제정신이 들었다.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내 아들 요셉이 아직 살아있다니 암 가고 말고 내가 죽기 전에 그 아이를 보아야지 하고 이스라엘은 중얼거렸다. 아멘. 천국의 예비 입주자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작사가 김석야 씨가 천안 삼거리를 오가는 길손들의 애환을 보고 쓴 노래가 있습니다. 1964년 가수 최희준 씨가 발표한 하숙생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2절 가사가 다음과 같습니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자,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이런 인생을 가리켜 공수래, 공수거라고도 부르죠. 우리는 일상에서 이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의 진리를 경험합니다. 바로 이사할 때입니다. 집을 한 번씩 옮길 때마다 집구석에 쌓아놓은 것들을 다 갖고 갈 수 없기에 우리는 많은 것들을 버리고 가지요. 이삿짐이 한가득이면 쓰레기도 한가득입니다. 언젠가 입을 거라 생각했던 옷들, 언젠가 쓸 거라 생각했던 그릇들, 그런 잡동사니가 한가득 쌓아 있는 것을 보지요. 그렇게 버릴 것들은 버린 이후에 우리는 새 집에 들어갑니다.
천국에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아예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지요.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천국에 있는 것들과 비할 수가 없기에 갖고 갈 값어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바로의 발언은 그 진리를 상기시킵니다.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이집트 온 땅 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땅이 그들의 것이 될 터이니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미련 없이 버리고 오라고 하시오. 드디어 요셉과 형제들의 모든 갈등이 해결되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자신들이 과거에 지은 죄에 대해서 변명하지 않고 죄를 청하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 요셉의 마음에 무언가가 풀렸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며 앞으로 5년의 흉년이 더 남아있으니 이곳에 와서 좋은 땅에 머물며 함께 살자고 청합니다. 형제들은 요셉이 살아있었음에 기뻐하며 아버지에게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요셉이 형제들과 만났다는 소식을 들은 바로는 나일강 상류의 비옥한 지대인 고센 땅을 내어주겠다고 하며 그리로 야곱의 가족들을 초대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할 테니 낡은 것들을 모두 정리하고 짐을 가볍게 하여 이곳에 오라고 합니다. 자, 요즘 아파트들은 이 옵션으로 인덕션 같은 것들을 미리 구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아파트는 옵션 중에 냉장고와 세탁기도 빌트인 형식으로 제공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 좋은 아파트에 들어가면 이전에 사용하던 가전제품 등이 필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예 크기도 맞지 않습니다. 아끼던 냉장고도 세탁기도 모두 필요가 없어집니다. 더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워하지 않고 새 집에 들어가 그 더 좋은 것을 누리며 살게 되죠. 천국의 삶이 이와 똑같습니다. 지상의 것들은 미련 없이 버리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이곳의 화폐를 그곳에서 사용할 수 없고 이곳에서 부자로 살았다고 해서 그곳에서도 부자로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현세의 것들은 모두 사라지고 천국의 새로운 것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가벼운 차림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빈손으로 왔으니 빈손으로 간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천국에 가면 됩니다. 그런데 천국에 갈 때 단 한 가지 우리가 들고 갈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도와의 인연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을 우리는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아멘. 자, 우리가 천국, 새 예루살렘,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의인들의 영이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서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서 함께 예수님을 믿었던 동지들과 성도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갖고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이 성도와의 인연들 뿐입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나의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정말로 소중한 인연이 있다면 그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나는 정말로 너를 사랑하기에 너와 천국에서 다시 만나고 싶어. 그러니 나와 함께 예수님을 믿자라고 사랑의 말로 그를 권면하십시오. 내가 정말로 천국을 믿으며 또 상대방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어떻게 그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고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바울은 동포 유대인을 사랑했습니다. 그와 함께 살았던 동시대의 사람들이 모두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서 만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죽을 만치의 고생을 감내하며 복음을 전하고 다녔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성도의 죽음을 마냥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이별은 천국의 만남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독교의 진리의 전통을 이어받은 미국의 장례 문화를 보면 우리와 사뭇 다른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장례 예식에는 항상 곡이 있지요. 꺼이꺼이하며 우는 겁니다. 죽음이 비통하고 이별이 슬프기 때문이죠. 그러나 기독교 문화권의 장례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슬픔이 있고 엄중함이 있으나 고인을 추모하며 그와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들을 말하며 서로 웃습니다. 죽음으로 인한 일시적 이별은 슬프지만 천국에서 우리는 다 같이 만날 거야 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천사로부터 다음과 같이 천국에 대한 계시를 듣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다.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주님을 믿고 이 땅에서 죽은 사람들은 더 좋은 것, 더 이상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 이 땅의 것들은 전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죽은 사람들 관 옆에 집어넣는 부장품 따위가 필요 없습니다. 저승길 노잣돈 따위도 필요 없습니다. 이 땅의 어떤 것들도 그곳에서는 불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갖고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믿음의 인연들 뿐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 정말로 내가 천국을 믿는다면, 또 내가 그 사람을 진실로 아낀다면 그와 함께한 인연이 천국에서도 계속되길 소망하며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천국까지 갖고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람의 영혼뿐입니다. 그러니 나에게 소중한 인연이 있다면 그 사람과 천국에서도 만나길 소망한다면 그에게 복음을 전하십시오. 또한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하나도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재산을 끌어안고 죽을 수도 없고 자동차를 끌고서 갈 수도 없습니다. 결국 사라지고 말 것들에 대해 귀한 시간과 마음을 허비하지 마시고 천국에 있는 더 좋은 것들을 바라보며 이 지상에 쓸모없는 것들을 하나씩 정리하는 천국의 예비 입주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의 예비 입주자라는 귀한 자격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어떤 물건도 그곳에 갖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재산도, 그 많은 집들도, 그 좋은 차도 우리는 그 어느 것 하나 들고 갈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천국에는 더 좋은 것들, 훨씬 비교할 수 없이 좋은 것들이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으니 이 땅을 사는 동안 결국엔 사라져버리고 버려버려야 되는 이 세상의 물건들에 집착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빈손으로 이 세상에 와서 다시 빈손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 땅에서 결국 사라져버릴 허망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지혜로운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오직 한 가지 들고 갈 수 있는 그것, 사람과의 인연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겐 정말 소중한 사람이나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꼭 그를 가슴에 품고 오래 기도하며 그의 구원을 위하여 기회를 엿보는 당신의 지혜로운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젠간 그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복음이 그의 영혼 가운데 스며들어 주님께로 인도하게 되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날마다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당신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마치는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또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은총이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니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당신의 은혜 잊지 않게 하시고 남은 2022년의 3개월도 주님 앞에서 더욱더 신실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당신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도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터인데 그 기도의 자리에 성령님께서 좌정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깊은 소망과 간구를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의 가정의 일터에 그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 마음을 지상에 묶어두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천국의 소망을 품고 그런 것들을 하나씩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지상의 인연 중 천국에서도 함께하고 싶은 이들이 있습니까? 그들 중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을 품고 구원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묵상과 기도에 힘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